사사기는 한 가지 질문을 던지는 책입니다. 왜 같은 실패가 반복되는가? 사사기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인도하신 땅에 들어갔지만 그분의 말씀을 끝까지 따르지 못했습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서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겼더라. 사사기 2장 11절. 하나님을 잊을 때 삶은 조금씩 다른 기준을 따르기 시작합니다. 그러자 고통이 찾아오고 사람들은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은 사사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사사를 세우사 그들을 구원하게 하셨으나. 사사기 2장 16절. 하지만 평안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사사가 죽으면 사람들은 다시 이전의 길로 돌아갑니다. 사사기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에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사사기 21장 25절. 사사기는 말합니다. 하나님을 떠난 삶은 결국 같은 자리로 돌아온다고. 아멘.